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걱정되는 인지기능 저하 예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최근 기억이 잘 안 나요. 자꾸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려요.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죠? 이런 변화는 나이 들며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에요. 하지만 평소에 잘 관리하면 인지기능 저하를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어요. 먼저 뇌에 좋은 음식을 챙기는 것이 중요해요. 연어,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 건강에 좋아요. 또한 호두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토마토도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수면, 적절한 운동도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예요. 특히 걷기 운동은 두뇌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기능 유지에 도움이 돼요. 또 하나 중요한 건 두뇌를 자주 쓰는 것이에요. 독서, 퍼즐 맞추기, 글쓰기, 친구와 대화하기처럼 뇌를 계속 자극하는 활동은 뇌세포 간 연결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. 작은 실천이 모이면 뇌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. 오늘 하루 뇌를 위해 무엇을 해보실래요?